일 인 창업 시대 최저시급 대안으로 주목받는 죽메이드. 안녕하세요. 장수 창업 전문가 맛깔 이상화입니다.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현재 매장을 운영 중인 사장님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인건비일 것입니다. 최근 들어 집중되고 있는 최저시급 인상 이슈와 이로 인한 인건비 상승은 곧 매장 순이익과 직결되는 이유 때문이겠지요. 메뉴가 맛있고 매장 자리가 좋다는 조건이 뒷받침되어도 인건비가 상승하면 자연히 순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이에 맛깔참죽이 내놓은 죽메이드가 창업자들에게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메이드란 맛깔참죽에서 개발한 자동 죽조리기로 칠에서 팔 분 동안 죽을 저어주는 기기입니다. 죽메이드가 동일한 힘으로 죽을 찰지게 저어주고 또 맛깔참죽에서 개발한 레시피로 감칠맛을 내니 사장님들의 부담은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일 인 창업에 관심이 있어 정보를 찾던 중에 죽메이드를 알게 된 김기석 씨는 밥만 준비하면 되니 편하겠더라고요. 사람 쓸 일도 없고 포장이랑 손님 응대만 하면 되니까요. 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일 인 창업 사장님들의 맛깔참죽 창업 문의가 꾸준히 늘어나는 가운데 맛깔참죽은 한 달 다섯 명에 한정해 죽메이드 체험 및 맛깔참죽 시식 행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맛깔참죽 남구로역점 점주님의 경우 죽메이드의 장점 외에도 맛깔참죽 맛에 반해 창업을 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현재 배달음식 수요가 증가하는 흐름에 맞춰 배달 서비스를 도입한 후 매출이 더 상승했다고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죽메이드 체험 및 맛깔참죽 시식 행사에 참여하고 싶은 분은 맛깔참죽 체험 신청 페이지를 통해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맛깔참죽이기에 가능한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수 창업 전문가 맛깔 이상화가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 그리고 장수 창업을 꿈꾸는 사장님들께 폐업 없이 일억 벌며 장수 창업할 수 있는 방법이 담겨있는 동영상을 선착순 오십 명 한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꼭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